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현우 패밀리입니다. 저는 현우 아빠.
저는 현우예요.
이번 시간에는 무엇을 만들어 볼까요?
손가락 화석 만들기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손가락 모양의 열쇠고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필요한 재료를 현우가 설명해 주세요.
네. 알지네이트, 경화제, 액화수지, 젓가락, 열쇠고리, 필름통, 종이컵, 물, 전자저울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사용하는 많은 화학약품은 특히나 절대로 맛을 보거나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손가락 화석 만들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자저울을 이용해서 알지네이트 십 그램을 측정해주세요.
이렇게 측정한 알지네이트를 종이컵 속에 넣어주세요. 자, 종이컵에 넣은 십 그램의 알지네이트에 이제 물을 집어넣을 건데, 물을 집어넣고 나서부터는 얘가 굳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금 빠르게, 어, 진행을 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 물을 집어넣어서 딱딱하게 굳어가고 있는 그 액체를 빈 필름통에 빠르게 집어넣고, 그리고 그 필름통 속에 여러분이 원하는 손가락 하나를 꾹 집어넣어서 일 분간 담그고 있을 겁니다. 그러고 나면 손가락 모양의 틀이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지네이트에 집어넣어야 되는 물은 이십오 밀리리터입니다. 이십오 밀리리터를 측정하기 힘들면 집에 있는 약병 같은 걸 이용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을 알지네이트 십 그램에 붓습니다. 그리고 막대기로 저어주세요.
자, 빠르게 저어서 어느 정도 굳기 시작하면 얘가 찐득찐득해질 거고, 조금 더 저어주세요. 가루가 완전히 없어지게. 자, 이 정도 되면 얘를 필름통에다가 넣어주세요.
어린 학생들이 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서 만약에 필요하면 어른들이 도와줘도 됩니다. 자, 요렇게 필름통에 알지네이트와 물을 섞은 액체를 집어넣습니다. 이제 굳기 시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손가락 하나를 바닥에 닿지 않게 꾹 넣어서 일 분 정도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대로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 일 분 정도가 지났으니까 이제 손가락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줘서 쏙 빼면 됩니다. 자, 요렇게 손가락 모양의 틀이 완성되었습니다. 손가락 모양으로 만들어낸 이 틀은 거푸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속에 어떤 액체를 넣어서 만약에 굳히게 되면 그 모양으로 그대로 하나의 고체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손가락 틀 속에 집어넣을 손가락 화석을 만들 차례인데요. 액화수지와 경화제를 같은 양만큼씩 집어넣으면 손가락 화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같은 경우엔 둘 다 오 밀리리터씩 집어넣도록 할 건데 여기 있는 약병을 이용해서 미리 그 양을 측정해 놓았습니다. 이 두 가지의 액체를 종이컵에 같이 넣어서 그리고 빠르게 저은 다음 여기에 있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틀 속으로 붓도록 하겠습니다. 둘을 섞기 시작하면 발열 반응이 일어나면서 뜨거워지면서 얘들이 딱딱해지기 시작할 겁니다. 바로 넣어주세요. 이제 됐습니다. 여기 손가락 틀 속에 넘치지 않게 부어주면 좋습니다. 네, 양, 양은 남아도 되니까 여기 손가락 틀 속에 들어갈 양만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손가락 화석을 열쇠고리로 만들기 위해서 완전히 손가락 화석이 굳기 전에 열쇠고리 끝부분을 같이 집어넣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젓가락을 열쇠고리 끝부분에 넣어서 손가락 틀 속으로 넣어주세요.
자, 요렇게 해서 손가락 화석을 굳히게 되면 완성되고 나면 그 손가락 화석 끝부분에 열쇠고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대로 이십 분 정도 후에 이제 굳어진 손가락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십 분 정도 흘렀습니다. 이제 손가락이 딱딱하게 굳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현우가 젓가락을 한번 빼볼까요? 열쇠고리가 가라앉지 않고 위에 떠 있는 거 보니 이제 다 굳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젓가락을 집어넣어서 힘을 줘서 세게 한번 뽑아 보세요.
어? 요렇게 손가락이 완성이 됐습니다. 현우 손가락과 우리가 만든 손가락입니다. 완전 똑같죠?
짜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손가락 열쇠고리 완성!